자, 많이 보던 얼굴입니다. 우리 빅토리호 인기스타 학준이가 오늘 왔습니다. 지금 현재 한 마리 잡고 지금 두 마리째 땡기는 겁니다. 고등학생에서 이제 대학생이고 좀 있으면 군대를 간답니다. 고기 날라본다. 지금 현재 아침에 대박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손님들 전부 다. 예. 자, 올려주시고, 네, 축하합니다. 오늘 오신 분들 세 분, 부산에서 오셨지?
네.
예, 오늘 흘림 낚시를 처음 하시는 분입니다. 서성이 좋으니까 요 손님들이 손맛을 봅니다. 자, 무조건 감안해서요. 가만. 사장님, 요쪽.
너무 기신다. 아니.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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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노란색이요? 네, 노란색이요.
예, 축하드립니다. 자, 이거 범상치 않은 고기 한 마리 입질이 왔습니다. 요거 배 밑에서 물은 거. 자, 뭐, 짜다리 안 큽니다. 뭐, 한 75나 되겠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스풀 풀어주시고.
감사합니다.
자, 경기도에서 오신 사장님, 오시다가 휴게소에서 휴대폰을 하나 잊어먹으시고, 예, 오늘 고기로 본전 찾아가셔야 됩니다. 손맛 진하게 보고 계십니다. 어이, 터져버렸다. 터져버렸다. 벗겨졌어, 벗겨졌어. 아, 오늘 부시리 낚시를 처음 하시는 세 분, 뭐 상당한 조황을 올립니다. 처음 치고는 아주 노련하게 잘합니다. 힘도 좋고. 아, 더블히트입니다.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포인트인데, 두 마리 날리보고, 자, 한 마리 저쪽에 잡아내고, 자, 이쪽으로 살 붙여봅시다. 축하드립니다. 자, 초보분 빅토리를 처음 이용하셨습니다. 정선장이 바늘에 미끼 꽂아줘가지고 빠잔 거, 예, 절반은 내 고기입니다. 맞습니다. 예, 일단 절반 잘라갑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사장님 한 마리 땡기고 있습니다. 시름소리 나면은 한 70 이상 됩니다. 부실입니다. 좋아, 사이 좋아. 자, 조금만 더 띄워주시고. 예, 축하드립니다. 한 70, 한 2 정도 되겠습니다. 한 마리 시르고 있습니다. 오전에는 날씨가 새벽에는 조금 괜찮았는데, 자, 날구지가 심합니다. 파도가 한 1.5에서 1.8 정도 되겠습니다. 오늘 뭐 잡을 만큼 잡았고, 한 1시간 정도 예상보다 좀 빨리 철수를 해야 되겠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한 70, 한 2, 3 되겠습니다.
꼬랑지가 잘리붙네.
이게? 왜? 꼬랑지가 왜
상한테 보이는 모양.
상어가 물고 하다가 참 나왔는가 보다.
예, 빅토리호 흘림 조황 올립니다. 오늘 뭐 파도가 갑자기 불어가지고 조기 철수했습니다. 고기를 좀 잡았습니다. 꼴방하신 분은 한 사람도 없고, 뭐 이쪽으로는 참돔, 이쪽에는 참돔, 돌돔도 두 마리 잡았고, 고기는 좀 나왔습니다. 많이 터주기도 많이 터졌고, 요런 거는 한 80 정도 됩니다. 요런 거는 80 정도. 예, 오늘 오신 분들 다들 고생 많았습니다.